자, 하는 김에 다 할 거야. 그러면 자, 두 사건의 관계가 독립이란 말이니까 피에이는 뭐랑 같다? 피에이 bar B랑도 같으며 이게 되면 자동으로 같다고 그랬잖아. 뭐랑? 피에이 bar B 여집합. 한마디로 말하면 이 조건부가 필요가 전혀 없다 이 뜻인 거야. 그러니까 기역은 맞다는 거지. 자, 또 니은 두 사건이 독립이면 이 두 사건도 서로 동, 동, 이 두 사건이 독립이고 둘은 종속이냐 이거지. 맞, 맞을까 틀릴까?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생각해봐. 독립이잖아. 독립이 되면 이 이중분할표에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A인 거랑 A 아닌 거랑 B인 거랑 B 아닌 거를 봤을 때 이 셋의 비율이 다 어떻다는 거야? 같다는 거야. 같다는 거. 그래서 이게 일 대 이 대 삼이면 여기도 일 대 이 대 삼이고 여기도 일 대 이 대 삼이 된다 이 뜻인 거야. 이 비율이 같으면 이 사건과 이 사건은 뭐가 돼? 독립이 되는 거야. 근데 이 사람은 뭐라냐면 A 여사건과 B 여사건을 보자는 거잖아. A 여사건과 B 여사건을 보자는 거잖아. 그럼 예를 들어 이 대 일 대 삼이 되는 거지 이제.
어,
얘가 일로 오고 얘가 일로 오면 똑같은 말이잖아.
네.
맞지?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랑이 독립이란 말은 그림을 이렇게 그리는 소리지. 여기다 A를 적어라는 소리가 아니라 여기다 B 여집합을 적어라는 소리잖아.
A, 네.
그럼 여기는 얘가 아닌 걸 적어라는 소리잖아. 이거 아닌 게 뭔데?
A,
그럼 뭐 달라지겠어 비율이? 이거 뭐 바꾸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이렇게 바꾸는 거. 뭐 이런 뜻이거든. 이럴 때 이 비율이 같냐? 이 뜻인 거야. 그지? 같으면 독립이다 이거야. 그럼 뭐 위치만 바꾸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럼 어차피 비율이 다 어떻게 되겠어?
같아.
같으니까 얘도 독립 맞다 이거지. 그지? 또는 이렇게 설명해도 되지. 자, 어떻게 설명할 수 있냐면 두 사건이 서로 독립이잖아. 독립의 가장 대표적인 예가 뭐냐면 선생님 학교 가는 거랑 선생님 뭐 기억나니? 술 먹고 뭐 기억나? 아니, 얘는 기억 안 나? 저 설명 안 했나? 아, 얘는 설명 안 했을 수도 있어. 하여튼 가장 독립의 가장 대표적인 예가 뭐냐면 이런 걸 생각하면 돼. A 사건은 동전을 던졌을 때 앞면이 나오는 사건. 동전 한 개 던져서 앞면 나오는 사건. B란 사건은 뭐냐면 주사를 굴렸을 때 짝수가 나오는 사건이라 생각해봐. 그럼 이 두 사건의 관계는 독립을 할 수 있을까 없을까? 있지. 얘가 동전이 앞면이 나오든 뒷면 나오든 간에 얘가 뭔 상관이 있겠어. 그지? 얘 확률은 항상 일정하잖아. 그러면 이게 둘이 독립 맞잖아. 그럼 A가 아닌 사건은 뭐야? 뒷, 뒷면 나오는 거랑 짝수 안 나오는 거랑 무슨 관계 있겠어? 관계가 없잖아. 얘랑 얘랑 완전히 무슨 관계야?
독립,
니들, 니들, 니, 니는 내고, 니고 나는 내다 뭐 이런 거잖아. 독립국가 이런 거 알지, 그지? 자주 독립국가 뭐 이런. 그런 거 똑같아. 뭐 니들이 뭘 하든 말든 우리랑 관계없다 이거지. 니들 나라는 니들 나라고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다 이거지. 이해돼요? 그래서 이 말은 그냥 뭐 아무 관계 없다는 뜻이니까 아닌 것도 관계가 없는 거야. 이해돼요? 이것도 맞는 말이 되는 거지. 자, 다음 디귿. 자, 이게 중요한데, 디귿, 니을이 중요한데, 그러니까 이해돼요?
두 사건이 독립이면 그냥 뭐다? 종립이 되는 순간 조건부는 필요 있다 없다? 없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냥. 알겠지? 독립이 되는 순간 얘는 얘니까 이 전혀 바가 전혀 필요가 없는 거야. 그럼 얘를 읽을 때 어떻게 읽어야 되겠어? 그래, 피에이 이렇게 읽는 거야 그냥. <laughs> 그게 독립일 때 읽으라 소린 거야. 그냥 피에이는 이렇게 읽으라 소린 거야 한마디로. 피에이는 일 빼기 P 여집합이냐 그지? 맞아 안 맞아? 맞는 거지 그냥. 그지? 어, 그러니까 독립을 읽을 수 있는, 아니 그지? 독립. 독립 조건부 확률 필요 없습니다. 이 뜻인 거야. 그러니까 피에이는 피 일 마이너스 피에이 여집합이다. 맞다 이거지. 됐죠? 그다음 리을. 자, 이게 중요한 거지. 자, A와 B가 배반 사건이라는 말이 무슨 뜻이냐면 교집합 확률이 얼마 쓰는 거야? 영이다 이 뜻인 거야. 돼요? 교집합 확률이 영이라는 뜻이고 A와 B가 독립사건이란 건 뭐냐면 그냥 피에이가 뭐다? P A bar B가 될 수도 있고 P A bar B 될 수도 있고 피에이 교 B가 뭐라 적을 수도 있다는 거야. 피에이 교 B가. 피에이 곱하기 피비라고 볼 수도 있는 거야. 그 문제가 배반 사건이면 이러냐 뜻이란 말이야. 근데 두 확률은 절대 영이 될 수는 없다잖아. 그럼 배반 사건이란 말은 얘가 성립한다는 뜻이잖아. 그럼 디귿, 니을의 말을 풀어 적으면 아, 배반 사건이면 교집합 확률이 얼마이면 영이면 이 뜻이라고.
영.
얘가 교집합이 들어있잖아. 피에이 교 B가 뭐이냐? 피에이 곱하기 피비냐라고 묻는 거라고. 근데 얘가 영이면 얘도 영이잖아. 근데 둘 다 영이 아니라잖아.
네.
그럼 되겠어 안 되겠어?
안 돼.
그러니까 이 둘은 무슨 관계가 되는 거야? 독립이 아닌 종속이 되는 거지. 무슨 말인지 알겠냐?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또 어떻게 생각할 수도 있냐면 이렇게 봐도 돼. 자, 피에이가 피에이 바 B냐고 묻는 거거든? 근데 배반 사건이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 A도 발생할 수 있는 여지가 있고 B도 발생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데 어떤 여지가 없다는 거야? 두 사건이? 두 사건이 동시에 발생할 수 있는 여지는 없다는 뜻인 거야. 그게 무슨 말이냐면 동전을 던졌을 때 앞면 나오는 거랑 뒷면 나오는 관계가 대표적인 뭘까? 독립이 아니라 배반인 거야.
아, 네.
동시에 어떻게 나와 그게? 동전이 어떻게 앞면 나오고 뒷면 나오냐? 맞아. 동전을 한 개 던졌을 때 이해되죠? 동전을 한 개 던졌을 때 앞면이 나오는 사건을 A라고 하고 뒷면이 나오는 사건을 B라고 하게 되면 동전을 한 개 던졌을 때 이 두 사건은 절대 동시에 발생할 수가 없다고. 동시에 발생할 수가 없어요. 그지? 동전이 벌떡벌떡거리는 잉어 같은 게 아니라 말이야. 이게 무슨 붕어도 아니고 말이지. <laughs> 벌떡벌떡거리고 있단 말이야. <laughs> 뭐 그러면 가능한 있는데. 그래서 뭐 붕어가 뭐 벌떡벌떡거린다면 이해할 수도 있어. 그렇잖아. 근데 이건 붕어가 아니잖아. 동전이란 말이야.
그지? 그러니까 앞면이 발생하면 뒷면이 발생할 수 있는 방법은?
없어요.
봐봐. 지금 피에이가 얼마야? 이분의 일이지. A가 앞면 나올 확률이 이분의 일이잖아. 뒷면 나올 확률도 얼마야?
이분의
근데 교집합 확률이 얼마야?
영.
그렇지. 그게 무슨 말이냐? A라는 사건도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B라는 사건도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동시에 발생 안 된다는 거지. 그 A가 발생해 버리면 B는 발생할 수 있는 여지조차 없는 거야. 그러면 이 상황에서 피에이 bar B는 얼마냐 이 뜻인 거지. 피에이 bar B의 뜻이 뭐냐? B라는 사건이 발생했다고 가정하라고.
가정.
그럼 끝났지 이제. 뒷면 나왔다고 하자니까. 뒷면 나왔는데 앞면 나올 확률 구하래. 그런 게 어디 있어? 그러면 얼마가 돼?
영.
그렇지, 영이 되는 거지. 근데 P, 이거는 독립사건이 되려면 얘랑 피에이랑 어떻게 돼야 돼? 같아야 독립이 되잖아. 근데 피에이는 얼만데? 어떻게 같을 수가 있냐? 근데 이 둘은 절대로 같을 수가 없으니까 무슨 관계가 돼버려?
없어요.
종, 배반 관계가 되는 거지.
대변.
아, 종속 관계가 되는 거지. 이해돼? 그래서 뭐라고 정리된다고? 두 사건의 관계가 뭐가 되면?
배반.
배반 사건이 되면 두 사건의 관계는 뭐가 된다?
존중.
종속이 되는 거야. 왜 종속인지 알겠어? 이해돼? 자, 잘 한번 기억해, 잘 한번 생각해봐. 왜 종속이 되는지 생각해봐. 이해되겠어? 오케이.